아니.
됐어?
자, 시작.
됐나요?
오케이, we're back. 그러니까 돈이가 없으니까 인터넷도 하기 싫었나 봐요.
그러니까 나 딱 말하려 했는데 <laughs> 대단하단 말이야 역시.
그래서 원필 씨가 딱 대답을 하려는 순간 그냥 인터넷이 끊어버렸어.
그러니까 대단해.
아니, 너 아직 하지 마. 돈이 돌아오면 해. 야, 그렇죠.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고 거가 막힙니다.
하여튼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되는 동안 저는 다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영케 형을 생각할 때 세 글자인 세 글자 단어? 세 글자 단어지?
잠깐만.
세 글자
아, 또 시작이야?
잠시.
라가라가라 라라라라 세 글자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일단 또 끊기는 것 같아요. 주말이라고 와이파이가 일을 하기 싫은가 봐요.
근데 와이파이도 뭐 맨날 일했으니까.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아, 그래도 좀 아니면 우리가 말이 너무 많다고 기분이 나쁜가?
우리 집에도 상관없는데.
아, 그거는 좀 서운하다.
<laughs> 근데 지금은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괜찮나요?
아, 안 보여. 넌 끊임없이 웃고 있어.
웃고 있네요. 네, 계속 웃고 있는 모습만.
<laughs> 이제 안 끊긴다고는 하는데 지금 나오고 있다고? 화질이 안 좋다고? 네, 고고! 아, 합시다.
오케이.
예, 그래서 이제 원필 씨가 생각하는 세 글자.
나는 형을 생각할 때 세 글자 예술가.
네.
아,
예술가.
왜냐?
왜죠?
예술이 뭐냐?
예술은 뭐죠? <laughs>
아티스트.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것이 예술이죠.
좀 그럴듯해요.
그래요?
그쵸? 그래서 저는 영케이 형을 예술가로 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예술가예요.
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예술가.
예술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그 다음이. 네.
오.
이제 영케이 형이 도훈이를 <laughs> 생각할 세 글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막 그냥 심플하게 드러머 이런 거 안 되잖아요.
아이, 뭐 그래도 되긴 하죠 뭐.
뭐 뜻, 의미가 중요하죠. 근데 의미. 해주세요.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아이, 그럼요.
드러머.
야, 왜 드러머라고 했죠?
왜냐하면 솔직히 드럼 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냥 우직하게 그냥.
네.
근데 이 사람이 드럼도 연주를 하는데 자꾸 우리들의 마음도 쳐버리네.
아,
나 또 미쳐버리네.
진짜
아,
잘하시네.
불장난하지 마세요. <laughs> 네, 이렇게 마지막까지 11문 33답 성공입니다.
되게 시간이 빨리 가네. 이거 되게 재밌다 근데.
아,
되게 재밌었어요.
오케이.
너 뭐라 했냐 나한테 근데 아까?
응?
뮤지션.
뮤지션.
뮤지션 못해가지고 예술가 한 거 아니에요?
맞네요, 맞네요.
아, 기분 나빴던 거야?
예.
아니요, 난 무슨 상관없죠.
상관없게.
그래요?
응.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마음을 두드리는 드러머 씨 윤도훈 씨와 뮤지션 <laughs> 원필 씨와 함께하고 <laughs> 저 예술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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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대단하네.
예, 이렇게 세 명이 모여 있어요.
우리 또 이렇게 좋은 시간, 예, 좋은 시간 또 보내고 있는데. 예.
코너 3이 남았죠?
그럼요.
뭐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또 마지막이잖아요, 이제 거의.
네.
네, 마지막이다 보니까 이제 My Day의 3살 생일인 만큼 각자 댓글 3개씩 읽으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우리?
네.
네.
My Day와 나누는 세 가지 이야기.
그죠, 그죠.
자, 그러면은 예, 그럼 저부터
각자 댓글 3개씩?
네.
타르트 먹기. <laughs> 타르트 지금 아직 우리 아무도 안 먹었죠?
아, 아무도 안 먹었구나. 나 이거 궁금하다, 이거.
우리 좀
저 청포도 한번 먹어볼래.
이게 진짜 맛있는 집이래요.
진짜?
맛집이.
아니, 나 파 먹을게.
나 그래가지고 조금 끝나고 마음 편하게
나 하나만 먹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먹어봐.
뭐 먹으려고 했었지요.
Sweet하네.
타르트. 그러면은 도훈 씨께서 타르트 먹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다.
타르트 아니라 <laughs> 네, 청포도를 먹었어요.
약간 혀에 닿기 전에 맛있다 아니었어요?
네, 과일 먹기.
<laughs>
<laughs> 청포도 좋아요.
과일 먹었어.
아, 여기가 진짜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맛있는데요?
저도 포크 하나만 주시죠.
알려주세요.
타르트.
그리고 오늘 나는 축하를 위해 라면을 끓인다. 나는 라면을 한 달 동안 먹지 않았다. 다이어트. 그렇지만 오늘 우리와 생일상을 축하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날, 좋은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뭐 맛있는 음식, 좋아하는 음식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럼요.
그리고 My Day 노래 불러주세요.
My Day 노래? 아, My Day.
너로 가득 채워져 버린
아름다워.
Oh, you are my day.
Baby, you beautiful.
깨있는 순간들 다 꿈꾸는 순간조차 Oh, you are my day. You are my day.
You are my day.
My day. 아, 근데 진짜 신기해요. 이런 노래였는데 이게 이제 우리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의 이름이 되기도 하니까.
아, 진짜 잘 붙였다.
진짜
근데.
그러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
대박이었어.
솔직히 그때 만들 때는 아, 이게 이렇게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만들었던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My Day가 딱 좋은 것 같아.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이름이.
이름도 이뻐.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긴 하다.
이건 좀 맛있어.
달달하다. 근데 저 솔직히 지나치게 단 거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깔끔하게 그냥 달달한 느낌이에요.
이번 원필 씨가 한번 3개 읽어볼래요?
오케이.
얼마 안 남은 거야. 뭘 읽어야 돼? 이놈의 역병 언제까지 괴롭힐래? 우리 콘서트 해야 한다고.
그죠.
정말 너무 하고 싶다.
음.
정말. 그렇지 않아요?
네.
난 유튜브, 너튜브에서도 막 본단 말이야.
음.
우리 공연했던 거 막 봤거든. <laughs> 진짜 진짜 재밌더라고. 보면 막
네.
그때 생각나고 빨리 공연하고 싶어. 난 빨리 Love Me or Leave Me를 그 공연장에서 너무 하고 싶어.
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도 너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얘들아 진득해. 행복한 하루 보내.
어,
진득해.
진득해.
진득해야죠.
진짜 잘, 그때 우리가 진짜 잘했다.
신기해. 진득합시다. 그리고
그리고 디노쇼까지 가자.
그럼
가야죠 당연히.
디너쇼가 테이블 있고 그런 거죠?
뭐 어떻게 하냐 나름 아니에요? 우리가 네, 밥 먹.
밥 먹으면서 하는 거 아닌가? 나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거든요.
나도 정확히 뭔지 몰라요.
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도 없어요.
근데 그냥 뭐 오래 하신 분들
음.
음.
선배님들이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음.
당연히 가야죠. 그때도 뭔가 올해는 멋있는 음악 했으면 좋겠다, 그쵸?
음.
아유, 그럼.
그건 그럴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응.
예.
야, 그다음 너 3개 읽어라. 이거 진짜 맛있네, 맛있게.
디너쇼 굿즈는 LED 틀리 가자.
참 신박한 분들이 와,
아니, 이게 웃을 때마다 <laughs> 여기가 다 너무 웃기고 싶을 것 같은데?
굿즈를 틀리로? 아, 우리 디너쇼가 우리가 몇 살 때 디너쇼를 하는 거야?
번쩍번쩍 하는 게. 그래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 마음대로인 거야?
안 해봐가지고. 뭐
아, 몰라. 그럼 우리도 끼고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노래 부를 때마다 빛나겠네.
도훈 씨가 딱 100살 됐을 때 할까요?
가능해요?
어. <laughs>
내가 살아있을까?
너 100살까지 살아있어?
우리 건강해야죠, 그러니까.
네.
아, 그 맞다. 사라라는 분이 누구세요? 대식 오빠들 좀비에서 많이 찾는데 임남생 씨랑 무슨
아, 사랑 이거.
<laughs> 아, 미안해. 이런 거 너무 좋아.
사라가 누굴까요?
사라.
원필 씨가 그렇게 애타게 부르죠.
네.
네.
사라.
<laughs>
이거 사라가 누구야? 아, 나 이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아, 우리 그것도 있잖아요.
역시 뭔가 뭐였지?
Love Me or Leave Me에서
아, 태민아, 태민아.
막 송태민아!
아, 태민은 누구야?
태민아!
이러면서 녹음할 때 그랬는데 사라는 내가 생각도 못해.
예.
아, 사라.
와.
사라.
사라.
그리고 <laughs> 이렇게 하나를 날려버린다고요?
아니, 재밌잖아.
예. 그리고
그리고
환타 좀 먹어야겠다.
마지막으로
응.
타르트 맛있나요? 아니, 잠시만. 이거 마지막이니까 약간 좀.
예. 정말 마지막이에요.
환타 드실?
정해줘.
환타 드실? 아, 안 먹겠죠?
아, 그래. 캡처 타임.
응?
우리 이거 My Day 생일이니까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네.
캡처 타임?
예, 사진 한번 찍읍시다.
아, 사진 찍자고?
예.
뭔가
이게 우리가 이게 V를 하면
그러면
예.
아, 잠깐만.
My Day 분들이 저거 아, 왜
광고 좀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오.
조심하고.
내가 지금
거울 봤어?
네, 다 숨기자.
야, 한 번 더 불 붙일까?
그래, 그래.
거울 봤어? 아, 불?
응.
나 한번 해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너 해. 너 해.
이거 다 치웠어?
오케이.
아, 같이 치워.
너무 잘 붙였네.
다시 되나?
붙인데.
오케이.
난 왜 탄내가 이렇게 좋지?
잠깐만.
아, 난,
난 이 냄새가 되게 좋아. 이거를
이거 약간 무대 효과까지 <laughs> 있는 거야? 사진에?
스모그?
<laughs> 네.
오, 깨졌다.
오케이.
3 깨졌다.
아!
형님아.
자, 사진 찍읍시다.
야, 내가 한 거 아니야! 야, 나 한 거 아니야!
아, 형님, 아이가. 아, 붙일 수 있다. 기다려봐.
아니지. 이거지, 사실.
우리,
맞지?
예.
딱 우리 다 왔다.
아, 내려와.
야, 불 한번 붙여줘봐.
아, 오케이.
뭔가 아니면 이걸 꽂아. <laughs> 야, 야, 말이 안 되지.
아, 좋은 방법이 있어.
그걸 진짜 하려 해. 응?
아니, 붙을 거야? 아, 아까 저거 있었는데.
아, 됐다, 야, 됐다. 뭐가 돼, 되긴.
아, 뜨겁다, 야.
아깝다. 아, 아까 맨 처음 하려고 이랬나? 그지?
아니, 좀 이쁘게 딱 해야 되는데.
이렇게 꽂아가지고. <laughs> 자.
아니, 그럴.
아니 뭐 이거라도 꽂자. 꽂아가지고.
아, 근데 포크가 여기 이상하게 먹어가지고.
그러면 세 살이니까 세 개라도 꽂을까? 이렇게?
제가 날릴 것 같은데. 해볼래?
아니, 그냥 꼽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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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불 안 붙이고, 불 안
아, 붙이지
붙이고, 안 붙이고.
붙이고.
말고.
응.
아, 좀 이쁜 걸로만 하면 딱 좋은데.
어떻게 또 3살이야?
아, 근데 이쁘네. 성형 머리 딱 하면.
예.
그래?
네, 이쁘다.
세상에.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잠깐만.
자,
자, 사진 찍는다.
응.
네. 아.
잠깐만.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자.
오케이, 예, 예, 뭐 묻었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진짜 찍는다.
자.
잠깐만.
예. 목은 왜 죽여요?
간다.
이에 뭐 안 꼈지?
안 켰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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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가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됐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laughs> 저희 우리 My Day가 3살 된 기념으로 <laughs> 저희가 파티를 한번 해봤는데 즐거우셨나요? 아까 그 초도 불어주시고 소원도 다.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초를 불었는지.
혹시 무슨 소원 비셨어요? 아, 안 돼, 말하면 안 돼. 그 말하면 안 이루어지니까.
야, 이게 텀이 좀 있네.
<laughs>
재밌다. 다시 보기 한 것 같다. 오케이.
자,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또 우리가 My Day 3년 이렇게 또 축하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그거 했어요.
야, 그래요?
<laughs> 똑같이 했어요.
<laughs> 아, 똑같이 했어요?
<laughs> 약간 다시 보기 하는 것 같네요.
<laughs> 아, 미안.
<laughs> 네.
이게
아니, 뭐, 아니, 도훈 씨는
이게
네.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랬군요. 네, 원필 씨는요?
<laughs> 아니 진짜.
저는 요번에 3년이었지만 30년 때도 우리가 같이 축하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우, 초 많이 끄야겠다.
네.
그럼 저는 33년 때도 이렇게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리고,
네.
네.
그리고 저희도 이제 또 사실 이거를 저녁 먹고 먹든가, 예, 맛있는 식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봐야죠. 네.
다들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잘 가라.
안녕. 생일 축하해요. 축하 포카.